마우스로 이동하는 그 알카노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 수동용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좀 불안한데.
어, 호떡 다 먹으면 방 좀 닦아.
어디야?
방 닦고 해야지. 그지?
어, 됐다, 됐다.
머리도 닦고.
아이고. 아이고. 야, 마우스 이래.
공방이니까.
조심. 뭐야. 공세개. 아, 조심. 어우, 빠르다, 빨라, 빨라. 아이고, 이거. 아이고. 아, 진짜.
닦고 닦고 치우고 이런 거 해야지.
아이고. 마우스가 마음에 안 드네. <laughs>
우리 렌트통을 여기다 섞어볼게.
그 마우스 이동하는 거 진짜 쉽지 않네요. 잠시만요. 됐다. 공세개. 아, 됐어. 마음에 안 드네. 조작법이야, 왜 이러냐, 이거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이런, 이런. 오. 뭐가, 뭐가 걸렸나? 아, 이건 뺄게요. 다시 한번. <laughs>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알카이도네요. <laughs> 아이고.
다 닦았어? 닦았어? 아버지 손바닥 하나 방이라도
<laughs>
아니, 다 까먹, 다 까먹으라고. 아. 야, 너 성원은 자주 하냐?
잠깐만요. 혹시 그, 혹시 아시나요? 그 비제이 송이 분께서 임신하셨다네요.
자,
그, 이건 뭐 마우스 하는 건데
뭐, 몸에 유분이 많나 봐.
약간 쉽지 않네요.
세상에 엄청난 거야.
공세계.
아침 같은 소리 하네. 나 아침에 세수한다고?
어이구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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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너무 빨라. 잘 받아야 돼요, 이거. 어이구, 조심. 됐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그 약간 힘들 수 있는데, 아이고. <laughs> 다시. 아, 아, 이거 안 되겠다. 아, 이거 안 되겠네.